예, 남들은 아무도 안 알아주는데 우리나라만 자위질하는 무너진 K방역. 이젠 국민 각자가 방역 사령탑이다. 니들이 알아서 해라 이 새끼들아. 이거 아니야. 난 모른다 아몰랑. 니들이 알아서 해라 이 새끼들아. 그런 거지 뭐. 응? 이 중에 뭐 이 대깨문들이 얼마나 많을까 이 중에. 어? 응? 얼마나 많을까 대깨문들이 이 중에. 어? 이 중에 뭐 대깨문 아니고 뭐 보수면 상관없는데 또. 어? 대깨문들이 얼마나 많겠어 이 중에. 아유 소름 끼친다. 소름 끼쳐. 대깨문 아니면 다행이고. 대설주의보 내린 날 코로나 검사를 받았답니다. 네. 강서구 보건소 와르륵 그냥 다 모여있네요. 그러니까 이게 모인 것도 참 이해가 안 가. 아니, 자, 보수가 마스크 쓰고 모이는 거는 안 되는 거고, 이렇게 하려면 좀 띄엄띄엄 이렇게 띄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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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있어야지. 이게 다다다 묻는 것도 딱 이해가 안 가고, 조두순이 뭐 새끼 저기 집 앞으로 모여서 막 와르르 모여간 것도 그것도 잘못된 거다. 내비 형님 그렇게 말하고 싶고요. 예, K 방역은 뭐다? 그냥 외국에서도 안 알아주는데 우리나라에서만 좋다고 그냥 빨아제끼는 우리나라만 좋아하는 자위질, 일종의 자위질이다. 응? 만만한 게 보수고, 광화문 차단하듯이, 할로윈데이하고, 그 다음에, 저기, 민노총 집회를 못하게 했어야죠. 응? 차곡차곡 쌓여서 자기가 이제 기운이, 문재인 씨가 기운이 쭉 빨 때마다 또 코로나를 또 코로나 얘기하고, 얘 탓, 국민 탓, 누구 탓, 누구 탓, 누구 탓 다 하잖아. 응? 우리 동네 21시부터 일이 없어. 21시뿐만 아니라 아예 동네가 스톱이야. 멈춰서 동네가 스탑이야 스탑. 동네가 스톱이야 스톱. 동네가 끝났어 완전히 그냥 없어. 응? 내가 뭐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? 없어 사람이 다. 손님 다 죽었나 봐. 어디 갔어 사람들 다. 응? 이 와중에 또 뭐 물러설 곳 없다는 문 대통령 3단계 상향은 안 할 거랍니다. 왜 안 하는 줄 아세요 여러분? 응? 자, 물러설 곳이 없다는 문 대통령이 3단계 상향은 왜 안 하게 여러분? 지지율! 지지율! 지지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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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같은 거. 10개월 만에 중대원 회의 주재 불가피하다고 판단하면 결단할 겁니다. 응? K방역. 누구 아무도 안 알아주고 혼자만 그냥, 응? 혼자만 그냥, 좋아하는 K방역. 누가 알아주긴 합니까? 응? 송구한 마음을 금할 수 없답니다. 그러니까 너만 내려오면 돼. 응? 어?
아휴. 박능후 보건부 복지부 장관은 수도권에 앞으로 20일간 매일 1000명씩 환자가 발생하는 상황을 가정하고 3주간 1만 명 병상을 확보하겠다. 아유, 빨리 아유, 이 새끼도 노답이고, 응? 이 인간도 노답이고. 빨리 백신 확보나 해라, 어? 개소리 집어치고. 지지율 떨어진까지 막 그냥 열폭하고 앉아있네. 응? 그렇잖아. 무슨 총체 난국이라고 씨부리지나 말든가, 어? 처음에 방역을 잘했어야지, 어? 그리고 어디서 모이지 맙시다, 어? 어디 가지 말아요, 여러분. 좀 가만히 좀 처박혀서 집에. 나같이 뭐 이렇게 차 쪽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상관없어. 왜냐면 손님을 1대1로 상대했잖아, 1대1로. 근데 다수가 이용하는 데 있잖아, 어? 응? 거기가 어디야? 식당 이런 데는, 어? 좀 우르르 가서 모여서 뭐 이렇게 우르르 가서 우르르 가지 말고 좀 띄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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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서 모이라고 제발 좀. 말들 되게 안 들어 사람들이. 응? 미국은 봐봐. 노르망디 상륙작전 같은 백신 수송이라잖아. 미국은. 육군 대장 지휘의 화이자 백신 총 290만 회분 전역 항공 트럭으로 일제히 출발, 오늘부터 접종이랍니다. 미국은. 예? 우리나라는 참 희한해. 하여튼. 응? 이 와중에 또 우리나라도 지금 또 한파 때문에 지금 서울 또 영하 10도예요. 응? 좀 이런 좀 배워라 좀 미국 좀, 어? 배워 좀. 응? 반일 반미 그만하고. 응? 정신 차리자 이 사람들아. 응? 일 좀 잘하고. 응? 이제 뭐 지지율 떨어지니까 이제 뭐 3년 단계 상향은 또 안 할 거래잖아 또. 하여튼 해야지. 하려면 해. 그냥 확 확 밀어붙이고 하던가. 응? 막 늘어나면 이제 또 자기 지지율은 또 묻혀버리고 그냥 또 이제 그러겠지. 코로나 빅쇼, 예, 문재인 대통령 좆됐습니다. 코로나 빅쇼는 끝났어요 이제. 응? K방역 놀고 앉아있네. K방역. 야, 일본이 그런 말, 일본이 뭐 제2방역, 미국 USA 방역 하는 거 봤냐? 응? 실패한 거 맞잖아. 실패한 거 맞으면 빨리요. 빨리 다음 단계 하고 격상시키던가 말던가 마음대로 해. 지금 동네가 스톱됐어, 동네가. 문제 뽑은 자영업자들, 어? 정신 차립시다. 어? 좌파들은 할 줄 아는 게 없어요. 뭐? 핑계랑 거짓말.